When we were 15, I remember the car rides, small fights, conversations all night. I never saw you as anything more.
여러분 하하이요. 마블 윈체와 피메가 나왔습니다. 스텐실 무기는 300일, 그리고 마블 마이건2 무기는 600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마블 무기 연구제 하나당 2000 SP도 준다고 해요. 전 노블 윈체는 있지만 피메는 없기 때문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0개에 96,000원이니까 192,000원으로 총 100개 구입해서 뽑아볼 거예요. 이렇게 하하윤이는 오늘도 블랙 말랑카우가 된다! 그리고 저번 M4 마블 레벨별 리뷰 때 말씀드렸던 세트 효과가 공지됐어요. 마블 마이건2 무기 3개 이상 그룹 활성화 시 세트 효과가 제공된다고 해요. 만렙 레벨 50으로 제공된다고 하고요. 킬 기록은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렇게 보시면 G600 마블 같은 경우에는 엄청 얇게 생겼어요. 무슨 칩같이 생기기도 했고 이게 투명이 된다고 하니까 눈에 잘 안 보일 것 같긴 하네요. 마블 G600도 각 레벨별로 효과가 있는데 레벨 40대부터 경험치 40%가 추가되고 무기 색상 변경, 이펙트 추가, 그리고 교체 사용 속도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벨 50대는 경험치가 50% 추가되고 레벨 40 스펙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손이랑 무기가 반투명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뽑기하러 여러분 상점으로 가자! 상점으로 왔습니다. 그럼 100개 충전 바로 고고싱 해볼게요. 100개 충전 완료! 유니크는 100일이라고 해요. 그럼 한번 뽑아볼게요.
구독!
내 생일.
Nope. Nope.
나는야 엑스칼리버.
Nope.
아, 몰라. 그냥 뽑아. 아! 아니다. 빨리 뽑고 일하러 가야 된다고.
Nope.
아, 3일이야. 아, 이번 뽑기는 망한 것 같아, 얘들아.
Nope. Nope.
7. <laughs> 오, 51, 51!
NANI?
롤링이 장난 아니야, 지금?
Nope.
아, 100번이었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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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한 번은 나오겠지, 그치? 98번의 unique 한 번은 나오겠지, 얘들아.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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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이러다 내가 안 뽑으면 15일! 15일 나쁘지 않아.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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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laughs> 그래도 7일을 뽑네, 씨. <laughs> 어!
아니?
유니크다! 여러분! 98번만 열심히 뽑은 의미가 생겼다. 한우물 파기 대작전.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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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오, unique!
気持ち Nope. Nope.
과연 나에겐 16개밖에 남지 않았어, 여러분.
Nope. Nope.
난 이렇게 후구가 되어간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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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제발! 또 7일이야! 여러분, 나 100개 다 썼어. <laughs> 며칠일까요? 651일! 여러분, 98번만 열심히 한우물 파갖고 651일 나왔어요. 나이트 나이트. <laughs> 일단 그러면 마블 연고제 선택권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교환하고 상점 딱 가가지고 선물함에 가면은 SP를 2000 SP 준다고 했거든요. 2000 SP 받도록 할게요. 자, 마블 연고제 선택권 100개로 총 650일 뽑았고 하나 교환했습니다. 마블 연고제 선택권 구성품 윈체스터 소음기 노소음기랑 피메 소음기 노소음기 있거든요. 근데 저는 피메가 없어요. 그래서 피메를 뽑도록 할게요. 피메 노소음기, 타격감 좋은 노소음기 받도록 하겠습니다. 피스메이커 마블 노소음기 받았고요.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바로 까서 장착해주고, 오, 반짝반짝하구만. 총 갈 때는 이렇게 하얀색 불빛 나오고요. 이건 레벨별로 그 M4 나왔던 거랑 TLD 나왔던 거랑 동일하게 바뀔 것 같아요. 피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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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메. 구독!
그럼 뽑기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꾹 잊지 않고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하바!